풍도 예매했거든요. 지금 풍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선착장에서 해안길을 따라 올라가 가지고 북배라는 포인트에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저희 카드 한 번만.
아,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찍어드릴까요?
아니요, 저는 <laughs> 해안길을 따라서 계속해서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멍멍이. 여성분들을 보면 반기고 남성분들을 보면 짖는다 그러던데 그 말이 사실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백패킹을 다니면서 가장 아름다웠던 박지를 딱 하나만 손꼽으라 한다면 굴업도를 뽑을 수가 있는데, 풍도가 안산의 굴업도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박지로 이동하는 길이 원만한 평지라서 트레킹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섬에 흑염소들이 엄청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아니나 다를까 한 녀석과 눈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승리!
약간 메이플 스토리 페리온 느낌인데?
두 갈래 길이 나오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른쪽 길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와, 개방감이 정말 훌륭합니다. 짠. 아, 날파리가 일로 들어가. 와, 미치겠네. 와,
Base is under attack.
미치겠네. 왜 그러지? 왜 그럴까? 아, 떡볶이를 좋아하나봐. 일단 피신, 퍼스트 피신. 도망쳐. 와. 아니, 아까는 없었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갑자기 많아졌어.
따뜻하니까 애들이 밑에 있다가 확 올라오나 봐. 근데 차라리 나도 박는 순간 얘는 이제.
자, 얼른 움직여서 또 피칭 해야지.
자빠졌네.
저녁 노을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평선 너머에 구름이 많아서 기대했던 그림은 안 나옵니다. 석양이 구름에 가려져 버렸어요.
짜잔.
<laughs> 이 연기가 엄청 뜨거워, 스팀이. 아, 뜨거워. 어씨. 짠.
걷다가 개가 또
그것이 너가 동계용으로도 괜찮다.
이거 바람만.
나 아늑하니 좋다. 진짜 슈퍼.
별이 5개.
아, 투맨 진짜 괜찮아. 넓어. 근데 내가 그 블로그 처음 산 텐트 있잖아. 그거다니까 진짜? 가방 여기 이러고 자. 이제 애들이 와갖고 여기서 자는 거야 이래갖고 내가 그랬지. 이게 백패킹이야.
그러니까 애들이 안 따라오잖아.
이제 넘어갈게.
그러니까 애들이 안 따라오잖아.
우와, 이거 뭐야? 돌이 왜 이렇게 예뻐? 이래서 여기 이 풍도에 채석장이 있었나? 와, 돌이 되게 예쁘다 이거. 돌들이 이뻐. 어쩜?
반듯반듯하게 생겼잖아.
응. 우리 그 고래똥인가 그거 줍자. 그거 주스면은 바로 재벌된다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내려가는 길을.
와,
야, 안 돼, 안 돼.
여기 바로 낭떠러지야. 떨어지면 죽어.
여긴 그냥 가는.
아침이나 먹자.
먹고 집에 가서 저녁을 좀 끓여봐야지.